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은 스타레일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. 이번 패치로 신캐 토파즈와 제레가 복각을 하였는데요. 우선 성옥이랑 기본 티켓은 이 정도 있습니다. 물론 둘 다 뽑고 싶지만 저는 속과금 유저이기 때문에 양자 파티를 위한 제레만 뽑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뽑기를 하기 위해 자리부터 이동하겠습니다. 장소는 이미 점 찍어놨는데요. 이번 패치 때 나온 구 무기 시험장으로 정했습니다. 무기 시험장 중에서도 가장 view가 좋은 이곳으로 정했습니다. 그럼 이제 시작하기 전에 상시뽑으로 안 좋은 운을 떨치고 가겠습니다. 상시뽑 가자. 어차피 기대도 안 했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본 게임으로 가보죠. 후, 일단 가지고 있는 성옥으로 반천장까지 못 가기 때문에 그 전에 안 뜬다면 현질을 할 예정이고요. 반천장까지 했는데 픽돌이다? 그럼 다음 시즌 캐릭터를 위해서 현질은 아끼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저번에 딱 열 번째의 경류를 뽑아서 스택 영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후, 가보자. 원래 십 연차에 기대하는 사람이 어딨습니까? 캐릭터가 한 명도 안 뜨네? 자, 다음 들어가자. 음월 뽑을 때는 반천장을 찍었고 부여는 팔십 연차에서 경류는 픽돌 당하고 뽑았기 때문에 제레도 반천장까지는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오, 그래도 이번에는 사성 신캐가 두 명 뽑혔네요. 뭐 역시. 자, 아직 성옥은 많이 남았습니다. 어? 벌써 나온다고? 지금 사십인데 진짜로? 내가 사십 뽑의 제레를? 제발 픽돌만 아니어라. 제발. 제발 제발.
어후 깜짝아. 아이 진짜 또 놀랬네. 언제 나오니 제레야. 떴다. 와 진짜 내가 사십 분 만에 오성 캐릭을 뽑다니. 진짜 이건 혁명이야. 캬, 이 맛이지. 제가 봤을 때 이 장소가 뽑기 맛집인 것 같아서 다음에 뽑할 때도 여기서 해야겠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 라고 하고 싶지만 제 생각보다 너무 빨리 뽑는 바람에 지금 운이 좋을 때 한 번도 안 했던 광추뽑을 딱 한 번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장소는 제레가 있는 광산구역으로 가겠습니다. 제레 반갑고. 자, 그럼 딱 한 번에 광추뽑을 하러 갑시다. 어차피 십 연차에 나올 거라는 생각은 하지도 않습니다. 그런데 혹시 지금 운이 좋으니까 혹시 진짜로 모를 수도? 광추뽑 들어가자. 뭐 어차피 기대도 안 했습니다. 그래도 사십 분 만에 제레 뽑았다. 오늘은 여기까지.